예, 역시 날일자 흑돌에 보탬을 주면서 중앙의 백돌을 압박을 하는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.
자, 역시 대세점 흑이 날일자 행마를 했습니다. 아무래도 흑의 행마가 이 백진영 쪽으로 향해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나가면서 자연스럽게 또 견제가 될 것 같아요.
좌변의 백 모양이요. 예, 흑이 이렇게 머리를 슬그머니 내밀면은 자연스럽게 견제가 되죠.
네.
선생님, 흐름은 그렇게 나쁘진 않아 보여요, 현재까지는요. 오유진이단 최근 바둑 내용이 그렇게 제 눈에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아서 조금 걱정은 되긴 했는데 어제 바둑도 그렇고 오늘 현재까지 이렇게 더 나가는 거 보면은 어느 정도 다시 올라온 것 같아요. 흐름을 되찾은 것 같아요.
네. 걱정했었는데 중요한 순간에 또 페이스를 끌어올렸습니다.
그 자리도 좋은 자리죠. 반대로 흑이 한 이만큼 뒀다고 가정하면 여기도 조금은 신경 쓰이고 우변의 흑 모양이 상당히 커질 수가 있습니다. 두 칸 좋은 자리예요. 당장 들여다보고 받을 때 차단하면은 이 흐름도 나쁘진 않.